안녕하세요. 오늘도 제가 왔는데 오늘 포켓몬들의 얼굴이 돌아가는 걸 보여줄 거여서 한 번씩 소개해 드릴게요. 아, 그리고 제 이름 조서인 거 알고 계시죠? 오늘 두 번째 영상을 찾아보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말해주는 거고요. 첫 번째 참가자는 이브인데요. 이브이는 노멀 타입이에요. 얘 이름은 이브이에요. 한번 표정을 봐볼게요. 아, 슬픈가 봐요. 아, 너무 기분이 좋은가 봐요. 아, 울고 있어요. 이렇게 끝이고요. 그 다음 선수는 피카츄를 해볼게요. 피카츄는 반이 힘들어. 피카츄 화가 났네요. 아, 기쁨. 좋아요. 그리고 피카츄는 전기 타입입니다. 그리고 파이리는 또 얼굴 돌려볼게요. 우와, 신난다. <laughs> 이빨에 대고 있죠? 자고 있죠? 이렇게 있고요. 파이리는 불꽃 타입입니다. 얘도 불꽃 타입인데 이름 달라요. 연번이에요. 토끼. 한번 볼게요. 하하. 기쁜가 봐요. 나빠 이런 것 같은데 이렇게 연번이를 소개해봤고요. 그 다음은 뮤, 환상의 포켓몬 에스퍼 타입인 뮤입니다. 얘는 자고 있네요. 기분가봐요. 요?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홍나송은 풀타입입니다. 아, 기뻐. 아, 좋아. 의심적. 하하하. 이렇게 있었고요. 그리고 울먹이는 슬퍼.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